칵테일은 그래도 그 뭐 만드는 거 보면 되게 멋있긴 하더라. 첫 턴은 뭐 하려고 했었지? 라스타 턴이면? 주사위 하나 만들려고 했었나? 방금 칵테일, 칵테일과 분위기를 즐기는 느낌. 음, 그런 거 좋지. 결국 그런 데는 다 분위기 느끼려고 가는 거잖아요, 그죠? 돈으로 분위기를 사는 느낌. 스킬이 뭐지, 정확히? 아, 일반 효과가 없다면 뭐 어쩔 수 없다. 라인공 안 늘리는 게 최선이니까. <clears throat> 난 그런 곳에 자주 안 가봤네. 저도 뭐 자주 가본 적은, 저, 자주 가보진 않았어요. 진짜 한 한두 번이었나? 두세 번? 그런 느낌. 갔는데 까먹은 걸 수도 있고. <laughs> 나는 스킬은 리셋을 수시로 해주고, 틈 날 때마다 주사위 걸어서 스택 벌고, <clears throat> 아는 녀석들은 친구들이랑 그런 데 가면 뭔가 재밌더라고요. 음. 친구들끼리 가죠. 뭐 상급자랑 갈 순 없고. 상급자랑 갈 수도 있나? 뭐 막역한 사이면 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맛있는 맛집 찾아가는 거는 좋아하긴 해요. 제일 무난한 컨텐츠인 것 같아. 맛집, 맛집 탐방. 아, 이 주성이 안 터지네. 계획이 없던 일인데. 음, 앙상블? 취했니? 힐 한번? 대접해준다는 느낌은 아니라서. 그쵸.
캬, 다음 턴에 쓸 스킬 없으면은 저기 치디아 써야겠다. 좋아. 아, 근데 이거 아, 일 스택이네 하필. 그러면 이걸 먼저 쓰고 쓰면 되죠. 주사위 터진 거 랜덤인가요? 아니요. 예, 방금 보셨듯이 스킬을 읽어보시면 다 있습니다. 대부분의 내용은 스킬을 읽어보시면 다 나와 있어요. 정말 드무다, 스킬이 없는 거는. 플루토늄 주사위를 줍니다. 누가 가지고 있다면 발동하지 않습니다. 스택은 일에서 육으로 무작위이며 지속시간은 그거보다 네 턴 깁니다. 그래서 스킬 쓰면은 플루토늄 주사위 스택이 일 줄고 영이 될 때 선택한 적에게 피해를 줍니다. 적을 선택했다면. 만약에 적을 선택하는 스킬이 아니면은 주사위는 터지지 않아요. 아군을 지정하는 거라든가 그냥 지정 없이 발동하는 스킬이면은 주사위는 터지지 않아요. 그것 때문에 랜덤이라고 느끼셨을 수는 있겠다. 다음 턴부터 사냥도전 슬슬 넘어가면 되나? 시크 스킬 한 번 더 쓰면서 돌아가고 싶긴 한데 지금쯤부터 사냥도전을 쓰자. 뒤를 팍팍 당기자. 너무 아, 좀 빨랐다. 보루가 아직 삼 턴이나 있는 줄은 몰랐네. 저희 평타를 맞아서 보루가 빨리 날아가는 때도 있고 안 그럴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안개 같은 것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 타이밍에 해야 할 일은 그냥 주사위 만들고 시크 스킬 쓰고 하는 거. 지금 체력이 날라갔으니까 상여자, 아, 맞을 거라고 생각하고 제발 제발 그렇지. 안 맞았으면은 골치 아플 뻔했는데. 좋아. 이렇게 하면 평온이 날아가면서 한, 자리가 하나 비니까 이때 싹 효과를 걸어주면 그림이 예쁘네요. 다음 턴에는 동이 힐을 쓰면 되고. 이야, 천육백만 든든하다. 여기서 보호진으로 효과 하나 딱 채워주고 넘어가서 보호 이거를 여기다 걸어주면은 체력이 많으니까 여기로 벽이 유도가 되면서 보호막으로 체력 온전까지. 캬, 천칠백만. 이렇게 좋은 그림. 다음 턴에 힘 보충해야 되고, 지금 턴에는 바이스킬을 쓰는 것보단 다이시 주사위를 거는 게 딜 이득이 더 크겠죠.
보호진이 날아가면 더블 어택 각을 좀 봐야 되나? 지금 더블 어택 각을 보고 싶긴 하다. 왜냐면 삼백구십만 이게 봐요. 벽을 무너뜨리죠가 이게 이만 오천 딜 열 번이거든요. 이십오만 딜이 바뀌는데 이게 대충 사백만이에요. 이십오만 딜 넣으면 삼천칠백칠십오만인데 여기 삼백칠십오만보다 높으니까 막타가 아마 여기 꽂히면서 보호진이 날아갈 거란 말이에요. 여기 구 타, 여기 일 타를 칠 건데, 아, 아닌가? 아니네. 아직 보호진이 남아있긴 하네. 그러면 아, 근데 다음 턴부터 바빠지니까 지금 한 턴 쉬고 더블 어택을 그냥 이 페이지에 쓸까? 일 페이지에 딜이 모자라지 않은 것 같으니까 더블 어택을 그냥 다음 페이지에 쓸까? 그게 맞나? 효과 때울 겸 해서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음, 여기 십 타가 때, 쳐졌죠. 아마 일 타만 저, 더 쳤어도 여기 평타를, 아니, 여기 터지면서 보호진이 날아갔을 건데, 만약에 그랬으면 지난 턴에 더블 어택을 보충해서 지금 육 효과 만들어 놓고, 뭐 이제 이거 효과 하나 더 걸어가지고 맞추, 효과 개수 맞추고 평타 치고 딜하면 되는데, 그러지 않은 이유는 이제 더블 어택을 이 페이지에 딜로 쓸 생각도 있었고, 효과수 겸 딜로. 그리고 이제 지금 스킬 명령을 당장 써서 이걸 보충을 해줘야 딜 로스가 없으니까. 복잡한 얘기지만 대충 그런 내용입니다. 다음 턴엔 사냥을 보충하는 게 아니라 사냥을 보충하는 게 아니라 저기 여기다 회복을 걸어서 여기다 보호막이랑 체력을 채워놓으면은 벽을 무너뜨리죠가 여기에 걸리면서 보호진이 남아가지고 딜이 온전히 된다. 보존이 된다. 너무 어렵다 이거는. 근데 이거는 하라고 하기에는 너무 어렵다. 이렇게 상황이 깔끔하게 만들어지기도 어렵고. 아무튼 뭐 이런 내용도 있다고 그냥 만약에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이 있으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극한의 이득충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음 턴에 보호진이 나가는데 보호진 한 번 더 쓰느냐 아니면 주사위를 때우냐인데, 주사위는 날라갈 체력이 깎이니까 보호진 한 번 더 쓸까? 보호진 이 페이지에 좀 쓰게 남겨두고 싶은데 아마도 여기서는 주사위를 거는 게 더 나은 판단이었을 건데 그래도 일단은 그냥 진행합니다. 아, 슬슬 킬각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주사위 걸었다가 킬각이 안, 그러니까 놓칠 수도 있어. 주, 주사위는 언제 통, 터질지 통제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편이라서 주사위를 걸지 말고 센스를 쓰죠. 아니, 육 턴인데 너무 길다. 그러면 파인애플 만들어 씁시다. 한 턴 더 맘 놓고 패도 되고 리큐어를 쓰고 싶긴 한데 리큐어를 썼다가 큰일이 날 수도 있어서 평타가 천팔백만이라 천만 딜 더 하면 죽거든요. 그래서 지금 평타를 일단 치고, 평타 치면 아수라발발타에 죽을 가능성이 있는데 때리지 말죠. 때리지 말고 봉인 걸고 스택 털고 적이 태세전환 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이제. 근데 태세전환 하고 나서는 회복을 해야 될 가능성도 있어서 방패를 들거나 그러면, 그래서 지금 아수라발발타를 쓰고 싶진 않거든요 사실. 아수라발발타를 그 다음 쓰고 싶은데, 쓰고 템페로 케어를 잡고 싶은데 지금 써볼게요. 아수라발발타는 다음에 또 쓰면 그만이니까. 이제 제가 저거예요. 그냥 태세 전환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 몇 턴이 걸릴지 몰라. 여기가 제일 문제예요. 하염없이 기다려야 돼요.
와, 레전드. 타이밍 실화야? 되냐? 와, 잠깐만. 음, 총 들었고. 아, 해보자. 일단, 아, 다음 턴에 봉인 걸고, 사냥도전 다 썼고, 타오란 쓰고, 튀긴데도 맞아도 상관없고, 체력 관리할 필요 없고, 일 라인만, 최소한만. 벽을 무너뜨리죠 없고, 스택. 잘, 잘 벌어놓진 않았네. 이십 스택. 상여자를 쓰고 싶은데, 인생 한방이지를 지금부터 스택을 쌓는 것도 나쁘지 않고, 또 만나자도 쓰고 싶긴 한데, 다음 턴에 침묵 거는 건 일단 됐어. 하, 실화야? 큐큐큐라도 써야 되나? 일단 보호막이라도 하나 만들어 둘게요. 이건 무조건이야. 세이로 효과를 옮겨오는 게 맞겠다. 그게 맞는 것 같아. 내 생각엔 그게 맞아. 이러면 카드도 생기고 효과가 좀 많은데 저거 밀어 없애면 돼요. 저걸 밀어 없애면 돼. 이렇게. 아, 알아서 밀어 없애주네. 돌겠다. 다행히 봉인이 삼 턴이 있어서 크게 장애는 없어요. 일단 최소, 지금, 지금 최고의 상황이에요. 주술, 주술 변신은 진짜 최고예요. 총이한테 주술을 들은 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은 상황인 건 맞는데. <clears throat> 효과를 걸어야 돼. 효과를 걸지 않으면 곤란해. 실화야? 진짜야? 진심이야? 그럴 거야? 변신하지 마라.
봉인, 봉인은 무조건 쓰고 <clears throat> 한 번 남은 걸로 기억하는데 아니구나, 다 썼구나. 이거 쓰면 갑옷이 생기죠. <clears throat> 체력을 채워야 되는데 다음 턴에 리셋하고 턴 넘기고 효과수가 여전히 모자라고 집중 좀 할게요. 미안해요. 채팅을 잘 못 읽을 수도 있어. 해치웠나? 아직 노클인가요? 네, 맞아요. 지금 클각이 나오는 상태긴 해요. <clears throat> 더블 어택도 그냥 허무하게 날렸고 육 효과가 아니긴 한데 <clears throat> 그냥 억지로 딜을 할게요. 일단 체력도 채워야 되고 이 효과는 어디서든지 나겠지. 이십이 스택. 아수라발바타가 딜이 좋으니까 쓸게요. 스택 털 겸. 효과를 하나 더 털어야 되는데 육 효과에 집착하는 게 지금 도움이 크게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시간에 손만갑 하나 더 쓰는 게 이득일 수도 있긴 한데 어차피 하나는 못 지우는구나. 다음 턴에 봉인 무조건. 음... 무조건 봉인. 아, 지금 스크롤 버그가 걸려가지고 스크롤이 안 넘어가거든요. <clears throat> 좀 열받긴 하네. 템페스트를 갈기고 싶은데. 일목단데 스택 털기에 연연할 필요가 있나요? 스택 털기에 연연할 필요가 있나요? 얘 잡을 딜이 모자랄까봐 걱정하고 있는 거긴 해요. 십 스택밖에 안 남았잖아요, 지금.
아른의 리셋이 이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침묵 봉인은 충분하긴 하다. 이미 리셋 두 번 다 했죠, 아른에. 네, 초반에 한 번 하고 중반에 한 번 하고 다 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승려자 이번 판에 안 썼었나? 썼구나. 음, 다이시만, 다이시나 쓰는 게 베스트긴 해요. 다이시가 딜 포텐셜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가성비. 아, 이제 육 스택이 안 되게 되면 이제 골치가 아픈 거지. 이러면 치명 배율 떨어지는 건 둘째치고 치명률이 떨어지거든요. 다음 판에 무조건 봉인을 걸고, 스킬 많이 나오네. 아직도 봉인이 하나도 안 죽네. <clears throat> 세 번 남았냐, 손만가? 두 번. 쓴 이유는 안 주고 버티기를 얻으려고. 안 주고 버티기를 아직 얻을 때가 안 됐나? 차단을 안 썼나 보네. <gasps> 봉인 걸려있는 걸 깜빡했다. 봉인이 걸리지 이제. 아, 골치네. 이거 잘못하면 지금 이 각이 위험한 거거든요. 이 턴, 일 턴 그 다음에 여기에 맞춰서 봉인을 풀리는 거에 맞춰서 쓰려고 했다가는 봉인을 못 써요. 그래서 봉인을 써야 돼, 바로. 여기다 봉인을 걸었어야 됐는데 스택 벌기로 일단 이 다음 턴에 봉인 걸어야 되고요. 이때 봉인 걸어야 돼요. 스킬 먼저 쓰고 봉인을 봅시다. 이런 거 그냥 쓰고 봉인을 제자리에. 그래야 여기가 이제 이쪽 턴 오고 여기가 다음 턴이어도 이렇게 피해갈 수 있게. 앙상블을 충분히 많이 썼나? 차단을 걸자 그냥. 아, 없구나 이제. 저건 쓰면 안 돼. 평타질로 해도 잡을 것 같기도 하고. 템페스트 마렵네. 잡았나? 해치웠나? <clears throat> 그것 고생 많이, 많이 했다. 많이 고생 많이 했어. 어. 주슬리트 한 다섯, 여섯 판을 한 것 같아. 여섯 판. 일곱 판 했나? 모르겠다. 아무튼 클리어 덱이에요. 클리어 덱, 뭐 자랑스럽게 내놓을 만한 클리어 덱은 아니에요. 어, 일단 발렌 아카디아랑 저 설나라도 있고 솔도 있고, 솔은 그렇게 크게 역할이 있었던 것 같진 않아요. 솔은 그냥 탱록스로 빼도 될 것 같긴 해. 보내줘야 하나? 유효가 아니지. 보내줘야지. 당신. 얘는 상시죠. 얘는 상시긴 해. 일단 얘는 상시고 얘네 둘은 상시가 아니에요. 헥사는 이십일 집 왔으면 상시고 얘도 상시가 아니고 얘네들이 문제인데, 얘네들이 있으면 수집량이랑 상관없이 쓸 수 있는데 노스탯에다가 노수집.